통계의 발전소 하청 노동자의 죽음은 지우고 있었습니까? 산재 근절을 위해 구조를 바꿔야 합니다. 한전 KPS를 비롯한 일부 공공기관의 실제 산재 사망이 발생했음에도 안전경영 책임보고서에 사망자를 0으로 기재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용역, 특수고용, 위탁 노동자의 죽음을 통계에 포함시키지 않았던 것입니다. 공공기관의 이러한 행태는 조작이며 안전을 외면한 것입니다. 산재 승인 지연, 질병 사망자 제외, 원하청 분리기재 등 느슨한 기준이 문제입니다. 심지어 하청업체 사망사고는 중복 방지라는 이유로 누락해왔습니다. 결국 누군가의 죽음이 기록조차 되지 않는 구조입니다. 이는 정부의 관리감독 실패이자 실적을 우선시한 왜곡된 평가 체계의 결과입니다. 특히 윤석열 정부 당시 공공기관 경영평가에서 안전 항목 비중이 대폭 축소됐고 그 결과 2023년 한전 KPS는 사망사고에도 불구하고 A등급을 받았습니다. 이런 체계는 위험의 외주화와 다단계 하청 구조를 고착화시킵니다. 원청은 책임을 피하고 하청 노동자는 죽음조차 외면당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후진적 산재공화국을 뜯어 고치겠다고 선언했지만 선언보다 중요한 것은 실질적인 제도 개선입니다. 하청, 특수고용, 위탁 노동자의 죽음이 통계에서 배제되는 지금의 제도는 반드시 뜯어 고쳐야 합니다. 공공기관은 정부 책임 아래 있는 만큼 민간보다 앞서 더 투명하고 철저한 산재 통계를 관리해야 합니다. 이를 방기한 정부는 응당 책임을 져야 합니다. 좋은 평가를 받기 위해 죽음을 지우는 시스템을 방치한 채로는 산재를 줄일 수 없습니다. 이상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